주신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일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오십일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바벨론으로부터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도다. 갈대아 사람의 땅에 큰 파멸의 소리가 들리도다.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황폐하게 하사 그 큰 소리를 끊으심이로다. 원수는 많은 불같이 그 파도가 사나우며 그 물결은 요란한 소리를 내는도다. 곧 멸망시키는 자가 바벨론에 이르렀음이라. 그 용사들이 사로잡히고 그들의 활이 꺾이도다. 여호와는 보복의 하나님이시니 반드시 보응하시리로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 고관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도백들과 태수들과 용사들을 취하게 하리니 그들이 영원히 잠들어 깨어나지 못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의 성벽은 회파되겠고 그 높은 문들은 불에 탈 것이며 백성들의 수고는 헛될 것이요 민족들의 수고는 불탈 것인즉 그들이 쇠잔하리라. 유다의 시드기야 왕 제사 년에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스라야가 그 왕과 함께 바벨론으로 갈 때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씀을 명령하니 스라야는 병참감이더라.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닥칠 모든 재난 곧 바벨론에 대하여 기록한 이 모든 말씀을 한 책에 기록하고 스라야에게 말하기를 너는 바벨론에 이르거든 삼가 이 모든 말씀을 읽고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이곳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이 땅을 멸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거기에 살지 못하게 하고 영원한 폐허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라 하니라. 너는 일책 읽기를 다한 후에 책에 돌을 매어 유브라데 강 속에 던지며 말하기를 바벨론이 나의 재난 때문에 이같이 몰락하여 다시 일어서지 못하리니 그들이 피폐하리라 하라 하니라. 예레미야의 말이 이에 끝나니라. 아멘. 어, 오늘 드디어 어, 바벨론의 마지막 예언입니다. 어, 오십 장부터 시작했던 어, 두 주에 걸친 바벨론의 멸망 예언을 어, 이제 마치려고 하는 겁니다. 아, 바벨론의 멸망 예언, 계속 멸망을 이야기하니까 쉽진 않았던 것 같아요, 설교하기가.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 바벨론의 멸망 예언이 언제 있었는가, 아, 이것을 가르쳐 줍니다. 오십구 절에 보면 유다의 시드기야 왕 제사 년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유다 시드기야 왕 제사 년은 기원전 한 오백구십사 년 이 정도 됩니다. 시드기야가 이 바벨론이 이렇게 강성한 나라잖아요. 그리고 그 지역의 패권 국가였고 자기를 지배하는 나라였기 때문에 시드기야가 바벨론에 일종의 공물을 보내기 위한 사절단을 보낸 겁니다. 이때 스라야라고 하는 병참관, 그러니까 그 군대 관련 사절이죠. 이 스라야가 이 사절단에 참여했습니다. 예레미야가 스라야에게 말씀을 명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참 어려운 부탁을 한 거예요. 육십일 절에 보면 너는 바벨론에 이르거든 삼가 이 모든 말씀을 읽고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이곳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이 땅을 멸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거기에 살지 못하게 하고 영원한 폐허가 되리라 하셨다 하라. 이렇게 다 읽고 난 다음에 멸망 예언을 읽고 이런 말까지 하라는 거예요. 바벨론의 속국인 유다의 사절단 중에 한 사람이 이렇게 긴 바벨론의 멸망에 관한 그 예언의 글을 그 사람들의 귀에 들려주라고, 자기가 읽으라고 한 건지 제가 본문을 좀 더 깊이 읽었어야 되는데요. 자기만 읽었는지 사람들 귀에 읽었, 읽혔는지 정확하진 않지만 분명히 사람들 귀에 읽혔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말씀은 선포거니, 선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병참관이 군사문자 관련하는 군 관련자가 적국의 한가운데 가가지고 이런 멸망 예언을 하고 있다. 이건 도발이죠. 시드기야 칠 년에 예루살렘이 포위를 당하고, 아니, 팔 년에 포위를 당하고 팔, 구십, 네. 어, 십 년에, 시드기야 십 년에 남유다가 멸망당하는 것을 보면 실제 이때로부터 한 삼, 사 년 뒤에 예루살렘이 바벨론의 포위를 당하게 되고, 어, 그 예루살렘이 몰락하게 됩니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칠십 년쯤 뒤에 일어날 어, 그런 예언을 미리 지금 하고 있는 건데 굳이 이렇게까지 해서 위험을 자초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것도 바벨론이 가장 강력할 때 그 한가운데 가서 이렇게 이야기하라는 겁니다. 대체 하나님은 왜 이렇게 하실까요? 성경이, 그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어쩌면 예레미야서 전체가 이 이야기 했는지 몰라요. 대체 누가 주인이냐? 사람들이 왜 말씀을 읽고 왜 하나님을 찾는가? 사람들은 왜 말씀을 듣는가? 거기에 대한 질문과 대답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떤 유익을 얻으려고 합니다. 이 말씀이 나에게 유익이 될까? 이 말씀이 내 삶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 우리는 나에게 유익하기 위한 어, 얼마나 유익하냐의 관점으로 성경을 읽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말씀을 전했을 때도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순종한 것이 아니라 자기 귀에 듣기 좋은 말을 해주지 않는다고 예레미야를 가두고 예레미야를 때리기도 하고 예레미야를 죽이려고도 했습니다. 왕들은 예레미야를 불러서 혹은 예레미야를 찾아가서 하나님의 신탁을 들으려고 했습니다. 자기들이 듣기 원하는 말씀이 들리지 않았을 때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하나님께서 보내지 않으셨다. 예레미야를 공격했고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 자세가 전혀 없었습니다. 예레미야서는 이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니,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가 순종하는 거지. 내가 하나님의 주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분이 주인이시라는 것을 인정하도록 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강력한 바벨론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존재인 것을, 그리고 결국 그 강력한 바벨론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된다라고 하는 것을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들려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모든 역사가 진행되는 것을, 진행된다는 것을 그 가장 강력한 바벨론의 한가운데서 선포하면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할 일은 성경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고 나에게 어떤 변화를 요구하고 나는 어떻게 따라야 하고 내가 말씀대로 어떻게 변해야 할지를 성경이 가르쳐준 대로 계속해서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들릴 때 우리는 순종해야죠. 그러니까 말씀을 듣는 이유는 그 말씀이 나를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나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나를 어떻게 해주시기를 바라기 때문에 성경을 읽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세상이나 우리들이나 다들 자기가 말씀의 주인이에요. 말씀의 지배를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말씀을 지배하려고 해요. 아니면 말씀을 통해서 누군가를 지배하려고 해요. 이것은 목회자도 그렇고 교회 지도자들도 그렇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스, 그 교회 안에 싸우는 사람들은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다들 말씀에 옳을, 제가 옳은 거예요. 나는 말씀에 비춰서 이렇게 옳은 삶을 살고 있어. 내가 본 말씀 이거야. 그러니까 너도 이렇게 따라와. 말씀을 통해서 사람을 정죄하기도 하고 사람을 내 마음대로 이끌어 가려고 하는 거죠. 누군가를 이기려고도 할 때 사용하기도 하고. 우리는 말씀에 붙들림 바 된 인생을 살기 위해 지금 삶을 살고 있는 거고, 그 말씀대로 말씀에 붙들림 바 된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그 한가운데에서 그 당시에 가장 강력하다고 한 나라의 심장부에서 너희가 절대 주인 되지 못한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가 주인이고 바벨론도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너희는 나를 따라와라 라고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전히 우리에게도 도전이 있습니다. 그 삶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예수님 따라 사는 삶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따라 삶을, 삶을 살기보다는 내 감정 따라가요. 내가 마음의 만족을 얻었느냐, 기쁨이 얻었느냐, 아니면 내가 이렇게 좀 뭐가 채워졌느냐, 위로가 되었느냐, 이런 것들 마음 따라 살아가려고 해요. 근데 우리는 예수님 따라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이 세상은 예수님을 따라 살라고 가르치지 않아요. 성경도 그렇고 교회도 아니 성경이 그런 게 아니고 교회가 그렇습니다. 예수님 따라 살라고 가르치지 않는 것 같아요. 소위 카리스마 있다고 하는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어보면 정말 예수님 따라 살라고 하는 말씀 맞습니까? 이 땅에서 부자 되고 사업 성공하고 모든 것이 자랑할 만하고 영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런데 모두 맞는 말은 아닙니다. 예수님 따라가는 삶이 없으면 그 인간에게 주어지는 수많은 그 뭐라고 할까요? 좋은 것들, 부자 되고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성공하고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어, 이 바벨론의 교만과 같은 것이 돼버려요. 하늘에 오르려고 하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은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가난해지는 것이었고 정의를 이루는 삶이었어요. 그래도 괜찮았어요. 예수님 따라갔다면, 예수님 따라 살아갔다면 그게 성공한 삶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잘 생각해보면 이, 이 한국 교회도 그렇게 가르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쩌면 성공 위주로 선포하는 한국 교회 메시지에서 우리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전혀 본이 안 되는 삶이에요, 예수님은. 그런데 초대교회가 그 거의 일 세기 안에 그 세상을 이렇게 정복했던 이유는 세상의 가치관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인들은 위협한다고 해서 위협이 되지 않아요. 가난하게 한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무너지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 따라간 게 성공이기 때문에 세상에서 비록 성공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예수님 따라간 일에 성공했으니까 이 사람들은 어, 그런 것이 문제되지 않아요. 복음을 전하는 일 때문에 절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에 만족하지 못해도, 세상의 기준을 따라가지 못해도 예수 그리스도 그 생명의 일을 증거하는 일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시대가 개혁을 이야기하는데 진짜 개혁이 무엇입니까? 정말 예수님 따라 사는 것, 그 십자가를 지는 삶, 내 주변 사람들의 기준에 다 만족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는 예수님 때문에 만족하며 살아가는 그 삶, 그게 진짜 개혁입니다.
내가 바라는 모든 것은 저 천국에 안전하게 있다는 것을 믿고 나에게 이 땅의 보상이 다 주어지지 않아도 이 땅에서 예수님처럼 제대로 살아가는 것, 그 십자가 지고 살아가는 삶, 그게 바로 우리에게 있는 도전입니다. 예레미야는 스라야에게 이 모든 말씀을 읽고 이 예언을 선포하고 그 예언의 책을 돌에 매어 유프라데 강에 던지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심장부에 하나님의 말씀을 박아 넣는 거예요. 비록 칠십 년이, 칠십 년도 훨씬 더 지난 후에 이 말씀이 성취되겠지만 반드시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이 그 심장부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물론 바벨론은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 있었다라는 것을, 거기 있다라는 걸 상상하지도 못할 거예요. 그 책이기 때문에 고대 책이 얼마나 오랫동안 그게 보관이 되겠습니까? 보존이 되지 않았을 거예요. 사라져버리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성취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예언의 말씀을 그때는 못 믿었어요. 그러나 나중에 예레, 그 바벨론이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예언대로 되는 것을 보면서 에스라 일 장에서 이야, 이야기하는 것처럼 예레미야가 예언한 대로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보면서 아, 그게 진짜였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 하나님께서 성취하신다는 것을 알게 됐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 약속이 주어져 있어요. 그 약속 중에 어, 아주 중요한 것은 온 세상의 마지막 날이 있다라고 하는 그 말씀입니다. 주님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믿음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을 믿고 있는 거잖아요. 아직 되지 않는 것을 믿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마지막 날이 있다. 다시 오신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고 이 땅에서 나그네와 거류민으로 살아가지만 천국 시민으로서 그 땅 바라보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내가 다 몰라도 우리 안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다는 것을 믿고 끝까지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신뢰하며 예수님의 십자가 지고 정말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님 닮아가는 오늘 하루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금요일인데 이제 주일을 준비합니다. 어, 주일 예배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말씀을 준비하는 최철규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제가 마음에 이렇게 뜨거워서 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오늘 갑자기 걱정이 돼요. 왜냐하면 어, 일곱 시에 피택자 교육하고 아홉 시에 청년부 제자 훈련하고 그리고 내일 아침 일곱 시에 또 피택자 교육하고 또 주일 그 토요일 내일 또 모임하고 막 이 모든 것들을 어, 사실은 굉장히 피곤하거든요. 지금 잘 감당할 수 있을까? 아, 여러분 최철규 목사의 체력을 위해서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 우리 주일 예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